다석 사상으로 읽는 삶의 지혜 장자 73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하느님과 하나 된 채 이승을 마쳤다. 하느님과 하나 된 채 이승을 마쳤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정유신무, 정나라에 신통한 무당이 있었다. 왈계함, 이름을 괴함이라 일컬었다. 지인지사 생존망화 복수요, 남의 죽고 사는 것, 있고 없어지는 것, 화와 복, 오래 살고 일찍 죽는 것을 알아. 기세월 순일약신, 해달 날을 귀신처럼 맞추었다. 정인견지, 정나라 사람들은 그를 보면 객이이주, 다 피해서 달아났다. 열자 견지 이심취, 열자가 그를 보고서 마음이 홀렸다. 귀고 호자, 돌아와 호자에게 아뢰었다. 왈시오이 부자지도 위지의, 가로되 처음 저는 선생님이 참에 이르렀다고 생각하였습니다. 즉우유지 언자의, 방금 또 구경에 이른 이가 있었습니다. 호자왈 호자 가로되 오여여기 김은, 나는 너에게 참의 그 문의는 이미 가르쳐 주었으나 미기 기실, 아직 그 실상은 다 가르쳐주지 않았다. 이고 득도여, 그런데 참으로 어를 깨달았는가? 중자의 무웅, 못 암컷도 수컷이 없으면 이후 해라는, 그런데 또 어찌 알을 깰 수 있겠는가? 이도여 쇠양필 신부, 내가 덜 연건 참으로 세상과 겨루어 너를 꼭 믿게 하려니까. 고사 인득 이상여, 그러므로 사람으로 하여금 너의 상을 알게 한 것이다. 상시 열애, 시험으로 함께 데려오려무나. 이어시지, 나를 보여보자. 명일열자 여지견 호자, 밝은 날에 열자가 그와 함께 호자를 찾아보았다. 출2위 열자왈, 나와서 열자에게 일러 가로되 희 저런 자지선생 사의, 그대의 선생은 죽겠소. 불화의, 살지 못할 것이요. 불이순수의, 열흘도 못 살 것이요. 오견괴언, 나는 괴한 상을 보았소. 견습회원, 젖은 자 같은 상을 보았소. 열자입, 열자가 들어와 읍체청금 이고호자, 우는 눈물로 옷섭을 적시며 호자에게 아뢰었다. 호자왈 호자 가로되 향호시지 이짐은, 아까 나는 땅의 상을 보였다. 맹호 불진부지, 묵직하여 움직이지도 않고 멈추지도 않았다. 시태견호 두덕기야, 이는 위태한 나의 막힌 속생명을 본 것이다. 상우열애, 시험삼아 또 데려오너라.
명일 밝은 날에 우여지견 호자 또 함께 호자를 찾아보았다. 출 2위 열자왈 무당이 나와서 열자에게 일러 가로되 행의 유행이요 자지선생 그대의 선생이 우아야요 추이 나를 만나고 차도가 있소. 전연유생의 아주 생계가 있소. 옥연기두건의 내 그어를 보았소. 열자 입이 고호자 열자가 들어가서 호자에게 아뢰었다. 호자왈 호자 가로되 향호시지 이천양 아까 내가 하늘과 땅의 상을 보였다. 명실불입 재난은 들어가지 못하는 이기 바로종 재나 밑에 얼이 일어났다. 시태견호 선자기야 이는 나를 좋게 하는 얼을 거의 보았을 것이다. 상우열애 시험으로 또 데리고 오너라. 명일 밝은 날에 우여지견 호자 또 함께 가서 호자를 보았다. 출 2위 열자왈 나와서 열자에게 일러 가로되 자지선생 불제 그대의 선생은 상이 고르지 않소. 오무득이 상황 나는 호자 선생이 같은 상을 잡을 수 없소. 시제 시험에서 고르게 되면 차부상지 또다시 상을 보러 갑시다. 열자 입이 고호자 열자 들어와서 호자에게 아뢰었다. 호자왈 호자 가로되 오향시지 이태충 막성 나는 아까 절대의 허공을 보여주었다. 시태견호 형기기야 이는 거의 얼라를 보았을 것이다. 예환지 심의연 큰 고기가 노는 듯한 살핌도 생각함이 깊고 지수지 심의연 물이 멈춘 듯한 살핌도 생각함이 깊고 유수지 심의연 물이 흐르는 듯한 살핌도 생각함이 깊다. 연유구명 깊음에는 9가지 이름이 있다. 차초 삼원 이곳에는 셋이다. 상우열애 시험으로 또 데리고 오너라. 명일 밝은 날에 우여지견 호자 또 함께 가서 호자를 배웠다. 임미정 설때도 잡지 않았는데 자실 이주 괴함은 아찔하여 달아났다. 호자왈 호자 가로되 추지 쫓아라. 열자 추지 불급 열자가 쫓았으나 따라잡지 못하였다. 반입어 호자왈 돌아와서 호자에게 아뢰어 가로되 이멸의 이미 없어졌습니다. 이실의 이미 놓쳤습니다. 오불급이 제가 잡지 못하고 말았습니다. 호자왈 호자 가로되 향후시지 이미시출 오종 아까 내가 나 나오기 앞서에 마루를 보여주었다.
오여지 허이위, 나는 빈과 더불어 든든한 데 맡겼다. 그러나 부지기수하, 그는 누구인지조차 알지 못하였다. 인이위 재미, 부는 대로 쏠리듯 어에 따라서 하고 인이 위파류, 물결 흐르듯 어에 따라서 하니 고도야. 그러므로 달아나 버린 것이다. 연우열자 자유미 시약위기위, 그런 뒤 열자는 스스로 못 배우겠다고 생각하여 돌아갔다. 3년 불출, 3년 동안 집 밖으로 나오지 않고 위기처찬, 그 아내를 위하여 밥을 짓고 사시여 사인, 돼지 먹이기를 사람 먹이듯 하니 어사무 여친, 이래 좋아하고 싫어하는 것이 없었다. 조탁복박, 전체를 돌이키고자 마음을 다듬고 쪼았다. 견두기 기억립, 이로이 홀로 하늘을 향해 몸을 세우고 분이봉제, 어지러운 생각을 꽉 닫았다. 이리시종, 하느님과 하나 되어서 이승을 마쳤다. 여기서는 열자가 나옵니다. 열자의 이름은 어구입니다. 대개 BC 422년에서 396년 동안 산 것으로 짐작하고 있습니다. 장조보다는 앞섰지만 노단보다는 뒤의 사람입니다. 전하는 바에 의하면 검은 소를 타고 산속으로 들어가던 노자로부터 도덕경을 받아낸 관윤을 통하여 노자 사상을 알게 되었다고 합니다. 열자의 스승은 장자에 나오는 호자가 아니라 관윤인 셈입니다. 열자도 노자의 후예답게 정나라 포전에서 농사를 하면서 은거했다고 합니다. 열자의 저서가 전해주고 있으나 후인들의 가탁이라는 추측도 있습니다. 열자는 정나라의 신무라 일컬어지는 계함에 끌렸습니다. 계함이 그 사람의 관상을 보고 죽는 날짜를 알아맞힌다는 것입니다. 오늘에도 김일성의 죽는 날짜를 비슷하게 맞췄다고 뽐낸 무당이 있었습니다. 그러니 2300년 전에야 잊고도 남을 일입니다. 터부에 대한 강박관념이 강한 미개인들은 스스로 영통했다며 과장하는 무당이 그대는 어느 날 죽는다고 암시하면 실제로 죽을 수도 있습니다. 류영모는 목사들조차 무당이 되어가는 것을 서운하게 생각하였습니다. 하느님과 영통을 하려는 것은 마땅한 일이나 하느님을 알아보겠다는 것이 아니라 일상생활사를 미리 안다며 점을 쳐서 호구지책으로 삼는 것을 못마땅하게 생각하였습니다. 점치는 것을 미워한다고 하였습니다.
류영모는 말하였습니다. 사람이 보통수로는 알 수 없는 것을 무당 같은 영한 사람에게 알아보려고 무척 애를 쓴다. 거의가 다 그렇다. 아무리 그가 과학에 능한 사람일지라도 특별한 신앙이 있고 특별한 신조가 있다 하여도 그 사람이 시련을 겪을 때, 그러할 때 그만 꾀임에 빠지게 된다. 이것이 다른 나라는 몰라도 우리 결의의 마음속에는 제5열의 마귀로서 들어앉아 있다. 알 수 없는 것을 알려고 하는 것이 가슴속에 있기 때문에 곧잘 넘어가기 쉽다. 우리는 이 같은 미물에 지나지 않는다. 장조는 사람이 뭐 좀 안다는 것이 얼마나 하잘것없는가를 보여주기 위하여 무당 이야기를 한 것 같습니다. 신무 괴암이 호자의 심상에 나타난 하느님의 모습을 보고는 두려워 그만 달아나 버렸다는 이야기로도 알 수 있습니다. 괴암이 참을 찾는 사람이었다면 호자의 심상에 나타난 하느님의 모습을 보고 뛸 듯이 기뻐했을 것입니다. 열자의 스승인 호자의 심상에 나타난 네 가지 모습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땅의 성질을 내보였습니다. 두 번째는 우주의 성질을 내보였습니다. 세 번째는 허공의 성질을 내보였습니다. 네 번째는 하느님의 성질을 내보였습니다. 남의 생각을 알아낸다는 것은 심령술을 하는 이는 어느 정도 가능한 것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컴퓨터 해커들이 다른 사람의 컴퓨터의 암호를 풀어 침입하는 것과 같습니다. 사람은 하느님 아버지의 뜻을 헤아려야지 남의 마음을 헤아려봐야 실망할 뿐입니다. 너나 없이 삼독이 요동을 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장주는 땅에서 우주로, 우주에서 허공으로, 허공에서 하느님께로 나갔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것은 호자뿐 아니라 우리 모두가 나아가야 할 삶의 길이기 때문입니다. 류영모는 말하였습니다. 우리 아름에는 여러 가지가 있다. 제 마음에 대한 의식인 뜻알, 제 몸에 대한 의식인 몸알, 공동체 의식인 두레알, 한국인이라는 의식인 나라알, 지구인이라는 의식인 누리알, 우주적 존재라는 의식인 비말, 하느님 아들이라는 의식인 참알이 있다. 이런 의식이 다 개별적인가 아니면 모두가 하나인가? 모든 의식은 개체와 개성에 따른 나에서 나왔다. 그러나 하느님에 대한 의식인 참알은 내게서 나온 것이 아니라 위로부터 온다는 것이 예수나 석가의 생각이다. 하느님이 보내신 얼을 받아서 짐승에서 하느님 아들인 부처나 그리스도가 되는 것이다.
학원 폭력이 극성을 부리는 것은 두리알이 없기 때문입니다. 호화로운 수입품을 즐겨 쓰는 것은 나랄이 없기 때문입니다. 쓰레기를 마구 버리는 것은 누리알이 없기 때문입니다. 우주를 생각할 줄 모르는 것은 비말이 없기 때문입니다. 얼생명을 모르는 것은 참알이 없기 때문입니다. 열자의 마지막 생애가 거룩합니다. 새해 동안 집 밖으로 나오지 않고 그의 아내를 위하여 밥을 짓고 돼지치기를 정성스럽게 하였다. 이래 좋아하고 싫어하는 것이 없었다. 참나를 찾아 마음을 다듬고 쪼았다. 이로이 하늘을 향해 세우고 어지러운 생각을 꽉 닫았다. 하느님과 하나 된 채 이승을 마쳤다. 얼번 여러분, 비록 고독한 인생일지라도 참이신 하느님이 마음속에 계시면 쓸쓸하지 않습니다. 비록 험난한 여정일지라도 하느님이 함께하면 즐거운 인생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세상 사례가 풍요롭고 사회적 지위가 높고 많은 벗들과 함께하여도 마음속에 하느님이 없으면 외로움을 면할 수 없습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답게 사는 길은 하느님의 손을 잡고 고독한 들길과 산길을 거닐며 조용히 사는 것입니다. 영성신학원 다석 아카데미의 하늘소리였습니다.